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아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래의 모빌리티를 재정의할 혁신적인 전기밴 이천이십육 기아 피브이파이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해요. 이 영상에서 피브이파이브의 디자인, 기술, 실용성, 그리고 왜 이 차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피브이파이브가 등장한 배경부터 짚어보죠. 기아는 이천이십사 씨이에스에서 피브이파이브 컨셉트를 처음 공개하며 피비브이, 즉 Platform Beyond Vehicle 전략을 선보였어요. 피비브이는 단순한 차가 아니라 고객의 필요에 따라 자유롭게 customizing할 수 있는 플랫폼을 의미하죠. 피브이파이브는 이 라인업의 첫 번째 모델로 중형 밴으로 개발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과 유럽에서 생산이 시작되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글로벌 시장으로 확대될 예정이에요. 특히 이천이십육 모델은 더 세련된 생산 버전으로 도시 이동부터 상업 용도까지 모든 걸 커버할 거예요. 가격은 유럽 기준으로 기본 모델이 약 이만 칠천 파운드부터 시작할 테니 한국 시장에서도 합리적인 가격대가 기대돼요. 피브이파이브의 가장 큰 매력은 modular 디자인입니다. 이 차는 이지엠피, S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요. 이지엠피는 이미 이브이식스나 이브이나인에서 입증된 기아의 전기차 전용 아키텍처인데 S 버전은 밴 전용으로 최적화됐죠. 스케이트보드 같은 flat base로 바디를 쉽게 교체할 수 있어서 세 가지 기본 바디 타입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passenger 버전, 두 번째는 밴, 카고 버전, 세 번째는 섀시 cab 버전이에요. Passenger 버전은 택시나 ride sharing, 장애인 이동 차량으로 딱 맞아요. 삼 열 시트가 접히거나 평평해져서 최대 구 인승까지 가능하고 flat floor 덕분에 편안함이 배가 돼요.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돼서 장거리 여행도 필요 없이 즐길 수 있죠. 카고 버전은 소상공인이나 배송업체를 위한 실용성의 정수예요. 엘투에이치원 모델은 사 점 사 세제곱미터 적재 공간을 제공하고 두 개의 유로 팔레트를 실을 수 있어요. 로딩 높이가 겨우 사백십구 밀리미터라서 무거운 짐을 싣기 쉽고 high roof 버전은 오 점 일칠 세제곱미터까지 확장돼요. 게다가 L-track과 lashing point가 기본으로 달려 있어서 짐 고정이 간편하죠. 섀시 cab 버전은 더 흥미로워요. 이건 빈 캔버스처럼 자유로워서 박스밴, 냉동 트럭, 심지어 캠핑카로 변환할 수 있어요. 기아는 기아 에지어라는 modular 액세서리 시스템을 도입해서 냉장고나 microwave, wine cellar까지 추가할 수 있게 했어요. 상상만 해도 재미있지 않나요? 도시에서 일하다가 주말엔 캠핑으로 변신하는 밴, 피브이파이브가 그걸 실현해줍니다. 이제 디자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피브이파이브는 컨셉트의 미래지향적 스타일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실용성을 더했어요. 전면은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대담한 그릴로 강인함을 강조하고 측면은 flush glass와 생생한 바디 컬러로 모던함을 뽐내요.
기하학적 형태와 flat surfacing이 인상적이에요. 길이는 약 오 미터 정도로 중형 밴답게 도시 주차도 수월하고 고루프 옵션으로 실내 공간이 넓어집니다. 색상은 클래식한 화이트부터 어드벤처 버전의 더블유케이엔디알 컨셉처럼 오프로드 타이어와 맞춘 earth tone까지 다양해요. 더블유케이엔디알는 Gearhead Storage 시스템으로 모바일 pantry를 만들어 아웃도어 애호가들을 사로잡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피브이파이브는 강인함과 세련됨의 조화 라는 키워드가 딱 맞아요. Powertrain과 성능은 이브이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Front mount된 싱글 전기 모터로 백육십일 마력과 백팔십사 파운드 프트 토크를 발휘해요. 최고 속도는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로 도시 주행에 최적화됐죠. 배터리는 선택지가 풍부해요. Standard range로 더블유엘티피 기준 이백 마일, 약 삼백이십 킬로미터, long range로 이백사십팔 마일, 약 사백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어요. 카고 버전에는 옵션도 있어요. 충전은 디씨 급속으로 삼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에이씨로는 칠 킬로와트로 가정에서 편안하게 가능하죠. 게다가 브이이엘 기능으로 차 밖에서 전기를 공급할 수 있어서 캠핑할 때 조명이나 커피 머신을 연결해도 돼요. 효율성은 이지엠피, S 덕분에 최고 수준으로 브레이크 에너지 회수와 에코 모드로 배터리를 아껴줍니다. 인테리어와 기술은 피브이파이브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예요. 칠 인치 계기판과 십이 점 구 인치 내비게이션 스크린이 기본이고 안드로이드 오토모티브 오에스로 앱 지원과 오티에이 업데이트가 가능해요. 음성인식으로 에어컨 켜줘 라고 하면 바로 반응하고 무선 충전 패드와 옵시 포트가 많아서 연결성도 완벽하죠. 안전 기능은 에이디에이에스 패키지로 가득 차 있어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까지. 특히 로보택시 버전은 자율주행 레벨 사를 목표로 개발 중이에요. 기아가 자체 로보택시 서비스를 도입할 수도 있다고 하니 미래가 기대돼요. 왜 피브이파이브가 이천이십육 년에 핫할까요? 첫째, 지속 가능성입니다. 전기차라 배출가스가 없고 재활용 가능한 소재를 사용해 환경 부하를 줄였어요. 둘째, 경제성. 오제트이브이 같은 보조금으로 구매 비용이 낮아지고 유지비도 디젤 밴의 절반 수준이에요. 연간 삼천에서 사천 대 판매 목표지만 이천삼십 년엔 만 칠천 대로 폭발할 거예요. 셋째, 다재다능함. 패밀리 밴으로 쓰다 상업용으로 전환하거나 캠퍼로 변신하는 유연성이 경쟁사 아이디, 버즈나 트랜짓을 앞서게 하죠. 실제 사용 시나리오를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아이들 태우고 학교 가는 패밀리맘, 피브이파이브 패신저로 편안하게 이동. 점심엔 카페 배송으로 카고 모드 전환, 짐 싣기 쉽고 효율적. 저녁엔 친구들과 캠핑, 에지어로 텐트와 그릴 세팅. 한 대로 모든 라이프 스타일을 커버하는 거예요. 게다가 기아의 칠 년, 십만큼 보증으로 안심하고 탈 수 있죠.
미래 전망도 밝아요. PV5 성공 후 피브이원, 소형 도시 밴과 피브이세븐, 대형 상업밴 이 이천이십칠 년에 나오고 이천이십구 년엔 피브이나인까지. 기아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열네 개 이브이 라인업을 완성할 계획이에요. 화세용 에보 공장에서 연 십오만 대 생산하며 엘지와 파트너십으로 배터리 기술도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 피브이파이브는 단순한 밴이 아니에요. 모빌리티의 자유를 주는 파트너죠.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garage를 바꿀 차가 될 테니 기대해주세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